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에셋대우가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노력의 일환으로 3천억 원어치나 자사주를 매입을 했습니다. 지난 3월, 6월 또 어제 7월 30일 날 매입 후 소각한다는 소식입니다. 미래에셋대우는 박현주 회장이죠. 슈퍼개미입니다. 개미 출신이죠. 네, 정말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하고요. 바람직한 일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선 환율을 보겠습니다. 5원 하락한 1191원이고요. 미국 텍사스 서부 중질유는 1달러 35센트 하락한 39달러 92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국제 금값은 모처럼 11달러 10센트 하락했습니다. 다우는 하락했고요. 나스닥은 상승을 했습니다. 니케이는 2.82%나 무려 대폭 하락했습니다. 상해는 0.7% 상승했고요. 코스피는 0.78% 하락했습니다. 코스닥은 0.14% 상승 보합입니다. 기관이 또 대량 매도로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연속 순매도로 엄청난 물량을 팔아치우고 있는데요. 매우 조심해서 들여다봐야 하겠습니다. 가격은 고점이거든요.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 팔아야 되겠죠. 살려면은 저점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오늘 테마는 가상증강현실이 주목을 좀 받았고요. 바이오 주식들이 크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자, 상한가 종목은 4개밖에 되지 않네요. 마지막 끝 마무리가 우선주가 득세하게 되어 있고요. 우선주가 며칠 동안이나 득세했습니다. 이제 상한가 종목 수는 적어지네요. 네. 기관이 팔아치우는 일을 매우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입니다. 제넨바이오. 네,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3월 달부터 계속 거래량이 좀 보이고요. 매물대를 밑으로 두고 있습니다. 일어섰죠. 예, 박차고 일어선 느낌이 있습니다. 좀 자세하게 지표를 보시면은 개인이 매집하고요. 외국인이 사들였네요. 조금 사들이고 있습니다. 예, 좀 주목할 점이네요. OBB가 네, 에너지를 좀 가지고 있고요. 이 종목은 이종장기 이식인데요. 세계 최초로 그 이식 임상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임상이 박차를 가하고 있다 라는 기대감에 오늘 시간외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요. 돼지장기를 사람에게 이식한다는 소식입니다. 시총과 상장 주식수는 200억, 2천억 원과 9,300만 주입니다. 네, 오늘 외국인이 좀 많이 사들였는데요. 개인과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매입을 해드렸다는 점, 예, 특이하네요. 유한양행 우선주 다음 종목을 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또한 매물대를 박차고 일어섰다가 다시 내려왔는데요. 다시 한번 또 박차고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되나요? 네, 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거래량이 폭발적인데요. 예, 개인도 <clears throat> 매집 단계를 계단상으로 드리고 있고요. 기관은 다 팔아치우고 없습니다. 외국인이 계속 단계적으로 사들이고 있다는 점이 특이하게 보입니다. 오늘 이 종목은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90배나 상승을 했습니다. 무려 8993%나 급증을 했습니다. 순이익 407% 상승을 했습니다. 실적이 아주 좋다는 거죠. 네, 시총 700억 원이고요. 상장 주식수는 118만 주입니다. 아주 작네요. 다음 종목입니다. 페이퍼코리아인데요. 이 종목도 매물대를 박차고 일어섰습니다. 네, 좀 자세하게 볼까요? 거래량도 좀 있고요. 오늘 네, 7월 초에도 있고요. 4월 달에도 있고요. 개인 수량이 예, 조금 있습니다. 네. OBB도 그만그만 합니다. 이 종목은 오늘 새만금 관련해서 그린 뉴딜 관련 테마를 갖고 있습니다. 새만금 신공항이 들어서도 수혜주가 된다는 그런 이야기에 힘입었나 봅니다. 시간외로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시총 500억, 상장 주식수는 3,500만 주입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MH에탄올인데요. 이 종목은 매물대를 머리 위에 이고 있습니다. 네. 좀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네, 수급관계는 그만그만하네요. OBB가 3월, 4월 달 축적해 둔 상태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말입니다. 오늘 대북 방역 물품이 지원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마스크나 소독제 등이 지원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에 시간외로 상한가를 기록합니다. 시총 500억 원이고요. 상장 주식수는 700만 주입니다. 오늘 날씨는 비도 없이 맑았습니다. 모처럼 맑은 하늘을 봤는데요. 습기를 머금은 무더운 날씨가 있었습니다. 곰팡이가 주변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잘 좀 챙겨 보셔야 하겠습니다. 주변을 잘 살펴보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